축구선수 출신 방송인 정대세가 아내 명서현과의 이혼 위기에서 정대세 친형의 도움으로 위기를 넘겼다고 털어놨다. 지난 27일 방송된 MBN 예능 프로그램 한 번쯤 이혼할 결심에서는 본가가 있는 일본을 방문한 정대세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정대세는 나고야에서 친형을 만나 자신의 결혼 생활에 대해 이야기했다. 정대세는 내가 처가살이한다. 고독감을 느낀다. 방학 때마다 나고야 보내서 애들끼리 놀게 하고 싶은데 눈치 보인다라며 가족을 위해 해결책을 찾고자 한다. 형의 조언이 필요하다라고 운을 뗐다. 이에 형 정이세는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 해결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접근해야 한다라고 단호하게 말했다. 이어 넌 서현이 남편으로 본가에 오지 않았다. 자식으로 집에 온 거다. 친가에 들어올 때 쉬러 오는 기분으로 돌아왔잖냐. 그것 때문에 시작된 거다라고 핵심을 찔렀다. 그러면서 대학이나 프로 생활하다 돌아오는 기분으로 그냥 집에서 편하게 있고 싶다고 생각한 거 아니냐. 그것 때문에 시작이 꼬인 거다라며 아내를 적진에 데려온 것과 같은데 지켜주겠다는 자세를 처음부터 안 보여준 거다라고 지적했다. 정대세는 형이 이혼 위기를 막아줬다라고 말해 궁금증을 자아냈다. 이에 대해 제작진이 사연을 묻자 명서현은 둘째 만삭 때 아버님이 돌아가셨다. 제사상 차리는데 어머니가 난 못하니까 내가 다 해야 한다라고 했다. 며느리로서 할 도리를 열심히 하면 시어머니께서 인정해 주시겠지. 혼자 완벽하게 차려서 아무 말도 못하게 해야지 하며 새벽 2시에 일어나 차렸다라고 떠올렸다. 이어 제사상을 처음 차려봤다. 인터넷으로 공부하면서 차렸는데 욕을 한 바가지 먹었다. 밤까지 일을 하고 또 대세시에 친척 집에 가서 요리하고 설거지하고 새벽 넘어 집으로 갔더니 허리가 끊어질 것 같더라. 그때 남편은 쿨쿨 자고 있더라라고 말해 충격을 안겼다. 그러면서 혼자 궁시렁거린 걸 대세가 듣더니 또 시댁 욕이야. 여기 오면 일하는 건 당연한 거지라고 하더라. 남편이라는 사람이 걱정은 못할 망정 화를 내더라라고 덧붙였다. 그는 그때 남편에게 지금 이 자리에서 말해. 내 엄마 아들로 살 거면 여기에 있고 나랑 같이 부부로 살 거면 지금 집으로 가자라고 했는데 옆방에 있던 아주버님에게 들렸나 보다라며 아주버님이 오시더니 무릎을 꿇고 미안하다라고 하시더라라고 말했다. 정대세 대신 명서현의 아픔을 이해해준 정이세 덕분에 이혼 위기를 극복했다고 전했다.